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업비트에 원화 상장한 Cat in a Dog's World, 뮤코인이라고 불리는데 다들 알고 계신가요? Cat in a Dog's World, 뮤코인은 현재 시가총액 기준으로 네 번째로 큰 솔라나 밈코인이며 사천오백만 달러로 on-chain 유동성을 선도하고 가장 유동적인 솔라나 밈코인이 된 종목 중 하나인데요. 원래는 솔라나 덱스 거래소인 레이디움에서만 거래가 가능했었는데 어제 날짜 기준으로 업비트에 원화 상장하게 되어서 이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를 이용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업비트에서 쉽게 뮤코인을 거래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원래 빗썸에는 상장한 지 조금 되긴 했는데 다들 잘 아시다시피 빗썸에만 있는 코인이랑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해 있는 코인은 거래대금이나 거래량부터 차이가 상당하죠. 그런데 오늘 시바이누 영상에서 제가 뮤코인 이야기를 먼저 꺼낸 이유는 뮤코인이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밈코인이잖아요. 근데 우리 시바이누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지금의 뮤코인처럼 밈코인 시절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제 Cat in a Dog's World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하고 나서 또 이런 속보가 나왔는데요. 바로 Cat in a Dog's World에서 현재 개발 중인 피투이 게임에 시바이누 토큰이 활용이 되고 시바이누 재단과 협업해서 해당 피투이 게임을 같이 운영하겠다는 뜻을 밝힌 겁니다. Cat in a Dog's World 뜻이 강아지 세계에 있는 고양이라는 뜻인 거 다들 아실 텐데 뮤 재단에서 해당 컨셉을 시바이누와 같이 확실히 잡고 게임 개발을 진행시키려는 것 같네요. 혹시나 피투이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play to earn, 게임을 플레이하면 해당 블록체인 상에 재화로 사용되는 토큰을 획득할 수 있는 건데요. 해당 코인을 거래소로 옮겨서 현금화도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생소하지만 해외에서는 피투이 게임으로만 의식주를 해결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직업까지 있을 정도니까요. 최근 코로나 시절 가장 시장이 불장이었을 때 피투이 코인 종목들이 모두 다 졸업 코인이었다는 거 정도는 다들 아실 텐데 일단 대표적인 종목으로는 저도 좋아하는 갈라코인이 있는데요. 원래 비트로 거래소에 십칠 원대에서 거래되던 피투이 코인인데 불장과 바이낸스 상장 호재가 겹쳐서 한화로 약 팔백 원까지 상승했던 코인이거든요. 그럼 약 오십 배 정도 상승했다는 건데 저도 이때 실제로 갈라코인을 삼십 원대에 조금 많이 매수해둬서 바이낸스 상장 때 수익을 많이 보고 나온 케이스라 그 이후로 피투이 코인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큰 장점이 있는데 현재 시바이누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있는데 이 생태계가 뮤코인 네트워크인 솔라나 체인까지 확장된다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다음으로 큰 네트워크인 이더리움과 바로 그 뒤에 솔라나 네트워크가 만난다면 앞으로 우리 시바이누가 엄청나게 상승할 여력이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조만간 불장이 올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고 시바이누가 일 달러에 도달할 거라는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이십삼 년도에 오 일 동안 백만 프로, 한 달 동안은 오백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일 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일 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천 퍼센트에서 오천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점 이공이사 엠엠, 여기서 엠엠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 점 이공이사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매우 소름 돋았던 점은 해당 사이트 리스트에 나열되어 있던 코인들은 섹션별로 우리가 지난 코로나 시절 불장 때 많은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코인들 이름이 쭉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저는 이천십칠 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사천 퍼센트부터 최고 사만 퍼센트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사십 배, 많게는 정말 천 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저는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코인이라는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고래들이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오천 퍼센트에서 만 퍼센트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할 만큼 매수해 놓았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